자, 상황을 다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각 오백 그램씩 있죠. 자, 설탕물 삼백 그램, 이백 그램을 섞으면 구 퍼센트의 소금물이, 소금물이 되고 남아있는 설탕물을 섞으면 십 퍼센트의 소금물이 된다. 자, 지금 A랑 B랑 오백 그램씩 있습니다. 상황을 정리를 해보면 소금물 A가 삼백 그램, 소금물 B를 이백 그램 섞으면 구 퍼센트의 소금물 오백 그램이 되고 남아있는 소금물이라 그랬으니까 A는 이제 이백 그램 남아있죠. 그리고 B는 이백 그램을 썼기 때문에 삼백 그램이 남아있을 겁니다. 그렇게 했더니 섞었더니 십 퍼센트의 소금물이 되었다. 다시 소금의 양을 이용해서 공식을, 아, 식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기역식은 소금의 양 공식을 이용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양변을 백을 곱해보고 그리고 백을 나눠보면 남아있는 식은 어떻게 되느냐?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사십오라는 식이 남겠죠. 두 번째 니은도 정리를 해보면 소금의 양 공식을 이용하는 겁니다. 어차피 섞으면 소금의 양은 일정할 거기 때문에 양변에 백을 곱하고 양변을 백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식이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? 이 에이 플러스 삼 비는 오십이다 라는 식으로 남게 되죠. 자, 저는 기역에다가 이를 곱하고 니은에는 삼을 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육 에이 플러스 사 비는 구십이 되는 것이고, 두 번째 식은 육 에이 플러스 구 비는 백오십이 되겠죠. 그래서 두 식을 빼게 되면은 오 비는 육십이기 때문에 B의 농도는 몇 퍼센트다? 십이 퍼센트다 라고 알 수 있겠네요. 정답은 사 번.